서울에 거주하는 0에서 12세 양육자의 부모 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47%는 가정양육을 하고 있으며 부모 외 아이를 돌봐주는 조력자는 조부모가 66.9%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에서는 엄마 아빠 행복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조부모에게 양육 돌봄비를 지원하는 조부모 돌봄 수당을 진행한다. 손주를 돌보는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월 30만 원가량의 아이돌봄비를 지원하는 사업이다. 조부모의 돌봄 지원을 받는 양육 공백 가정을 실질적으로 지원하여 엄마 아빠의 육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정책이다. 서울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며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일 때 신청이 가능하다. 아울러 친인척 포함 돌봄 또는 민간 돌봄 서비스 이용 시간이 영아 1명을 기준으로 월 40시간 이상이어야 지원받을 수 있다. 영아가 2명이라면 월 60시간, 3명이라면 월 80시간이 기준이 된다. 조부모 등 친인척 육아 조력자가 아이를 돌보는 경우 1명당 월 30만 원씩 지원한다. 2명일 경우 월 45만 원 월 60시간 이상, 3명일 경우는 60만 원 월 80시간 이상이다. 돌봄비는 부모 또는 조력자의 계좌로 입금된다. 우선 양육의 대상이 되는 아이의 월령이 만 24개월 이상부터 만 36개월 이하일 때 신청이 가능하다. 돌봄비 지원은 최대 13개월까지다. 돌봄 시간 인증은 QR코드를 통해 이뤄진다. 아이를 맡길 때와 돌봄 활동을 종료할 때 양육자 휴대전화로 QR코드를 생성하고 조력자의 휴대전화로 QR코드를 촬영해서 시간을 확인하는 방식이다. 아울러 서울시는 안전한 돌봄 활동 지원과 부정수급 방지를 위해 서울형 아이돌봄비 모니터링단을 별도로 운영할 계획이다. 9월 1일 오픈 예정인 몽땅 정보 만능키 사이트에서 신청받는다. 9월에 서울형 아이돌봄비를 신청한 경우 대상자 선정 알림 후 10월에 돌봄 활동 수행, 11월에 돌봄비를 지급받는 절차로 이뤄진다.